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는 바울이 1차 로마의 감옥 등에 투옥되었을 때 쓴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서의 내용은 1장부터 3장까지는 신앙의 기본 원리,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는 그 신앙의 원리에 합당한 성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1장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복을 어떻게 누릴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뭐냐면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말합니다. 이 바울에게 흔들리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무엇이냐면 자기의 사도됨, 자기의 부르심은 자기의 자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 우리가 구름받은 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부르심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존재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지 않으니까 어려움이 당해도 힘듦이 있어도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하냐면 이 바울은 에베소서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사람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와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가 믿음 없음을 그리고 우리가 연약함을 증명해 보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를 믿습니다. 그럼 그 확신이 우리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견디게 하고 이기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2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복받은 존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 내가 어떤 존재이냐에 따라서 삶의 능력과 힘이 달라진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토끼는 인상 써도 우습지만 호랑이는 웃어도 무섭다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존재가 주는 힘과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성도가 주는 힘과 능력이 있고요. 하나님의 사람이 주는 그 확신과 능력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능력과 힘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위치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에베소서 1장의 핵심이에요. 우리의 위치는 무엇이냐면 끊임없이 나오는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가 끊임없이 반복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럼 우리의 삶의 모든 축복과 은혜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이 공항에서 비행기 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어디냐면 인천 가는 비행기를 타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신경 쓰면 돼요. 그러면 그 비행기가 뭐 1000km를 가든 10,000km를 가든 관계없이 정확하게 목적지에 편안하고 안락하게 데려다 줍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온전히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말할 수 없는 평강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을 보면 그 안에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누리냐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를 누리며 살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결국엔 무엇이냐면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에 힘쓰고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은 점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 되고 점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신앙의 연륜이나 아니면 직분이나 환경에 의해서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끊임없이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나 관계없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삶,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 주께서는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평강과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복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3절에 있는 것처럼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신령한 복은 무엇이에요? 하늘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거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충만함과 영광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4절과 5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택하신 아들로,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자녀에게 따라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권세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권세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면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속량, 곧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내가 지불할 수 없는 그 죄의 대가를 대신 지불하시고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케 되는, 여러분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는 그 죄책에서 자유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11절에 있는 것처럼요, 그 안에서 그 기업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기업이 되게 하셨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유업을 얻게 된 거예요. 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의의 상속자가 되므로 하나님의 그 모든 축복과 은혜를 상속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믿고 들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치심을 받게 된 존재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불변하는 구원의 역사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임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사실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복과 은혜를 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 크고 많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깐 그리고 조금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죠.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 그리스도의 복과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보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지라. 여러분 그래요. 이 땅 가운데 지금은 뭐냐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끊임없이 사모하는 자의 것이에요. 오늘 나오는 그리스도의 복, 이거 말고도 더 크고 놀라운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끊임없이 침노함으로 사모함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누리게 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풍성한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날마다 침노함으로 날마다 사모함으로 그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충만함과 평강이 우리의 삶 전체에 흘러넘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